<laughs> 하준, 아! 사진 찍어요? <laughs> 어, Hajune 어디 가요? 와, 하준 구름 어디 있어요? 구름? 음, 위에 있어요. 구름 볼까요? 구름? 와, 예쁘다. 어, 어? 개미 있어, 하준아? 개미? 개미 관찰해볼까? 응? 개미? 하준이 스티커 보여주세요. 와, 혜신 이모가 줬어요? 예. 우와, 짹짹 날아다니네. 짹짹 가고 있어? 일로 갈까? <laughs> 그 뚜껑이 좋아요? 후. <laughs> 오잉. 와, 그건 뭐야? <laughs> 오. <laughs> 하준아, 하준이 집 어디야? 하준이 집. 하준이 집 어디야? 하준이 집. 우리 집 어딨어, 하준아? 응? 하준이, 우리 집 어딨어, 우리 집. 우리 집, 하준아. 우리 집 어디야? 우리 집 어디야, 하준아? 거기 아닌데? 어어. 하준이 길을 잃었어요. 응? 아이고. <laughs> 형아랑 누나들 나와 있네, 하준. 짹짹? 응. 음, 뭐야 그거? 벽돌. 짹짹가 아름답게 노래하네. 저쪽 가볼까, 하준아? 어, 차 온다. 차 온다. 빠방 온다. 음, 빠방 왔어요, 하준.
<laughs> 이 식물 자꾸 만져. 하준 길 건너가 볼까? 길 건너가 볼까? 엄마 손? 응. 하준아, 길 건너서 놀자. 응? 헉, 또 찾았네. 또 찾았네, 뚜껑. 뚜껑. 응, 차, 하준이 차. 응, 뚜껑. 와우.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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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laughs> 와우. 어어. 스티커 놓고 바닥에? 스티커 놓을 거야? 헉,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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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준 체조하는 거야? 예. 쭉쭉이 체조. 어어, 하준이 조심해. 와우. 헉, 누나야?
뭐.
음. 누나야? 하준이 스티커 다시 가지고 오세요. 거기다 놓으면 안 돼, 스티커. 응. 엄마 옷에 붙여줘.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하준이. 댄스, 댄스, 댄스. 어어. 하준이, 어, 손 다쳐. 아니야, 이거 안 돼. 손 다쳐. 응, 아니야, 하준아. 손 다쳐요. 이거 하세요, 하준아. 막대기. <laughs> 예. 와우, 와우. <laughs> 하준 땅 파? 응? 어, 부러졌어요. 어어. <laughs> <laughs> 빠방? 하준이 빠방 있잖아, 하준아. 우리 집에. 집에 가지러 갈까, 빠방? 저거는 다른 누나 형아 빠방이잖아. 하준이 빠방 가지러 갈까요? 응, 하준이 거 하자. 그건 하준이 거 아니지? 이리 와. 아니야, 아니야, 하준아. 아니야. 하준, 하준, 하준. 아니야, 하준아. 우리 하준이 빠방 찾으러 가자. 하준이 빠방은 어딨어? 응, 빠방 저기 안에 있지? 왜? <laughs> 응. 하준이 어디 가? 어, 하준 너무 멀리 가지 마. 차 오면은 위험해. 여기도 뚜껑 있네, 하준. 여기도 뚜껑 있네. 뚜껑, 응. 뚜껑 위에서 점프해봐, 하준이. 아이고. 아유. 손 털고. 손 털고, 하준이. 옳지. <laughs> 잘했어. 헉, 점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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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뚜껑 위에서 할 거야? 헉! 어, 형아다. 형아다. 빠방. 하얀색 빠방. 음. 아주 만지지는 마요. 음. 예. 헉, 초록색 빠방도 있고, 파란색 빠방도 있고. 음. 빠방이야? 어떤 게 제일 예뻐? 헉, 그게 제일 예뻐? 헉, 형아 누나들 뭐해? 농구하네, 농구? 가서 볼까, 하준이? 가봐, 하준아. 엄마 손잡고. 응, 형아 누나들 하는 거 보러 가. 응. 와우.
와우. 봐봐, 여기서. 형아랑 누나들 뭐해, Hajun아? 응? Hajun아, 형아 누나들 농구해? <laughs> 거기서 볼 거야? <laughs> 거기 앉을 거야. 하준, 엄마 봐봐.
응.
쭈그리고 앉아봐, 하준이. 쭈그리고 앉아봐. 엄마 봐. 엄마 봐. 하준아, 엄마 봐. 어? 엄마 보세요. 쯧쯧다. 어? 어딨지? 하늘 봐봐, 하준, 하늘. 하하하하. 구름이다, 구름. 음. 일어날까? 응, 옳지. 응. 음, 형아 누나들 농구하지? <laughs> 하준이 빠빠이. 빠이.